왜?
이제, 이제 저기서부터 막 나올 것 같아.
아, 막 튀어나오는 거야?
그치? 어.
서준이 손 잘 잡고 있어.
여기서부터 막 나올 것 같지, 이제.
응.
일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오.
네, 세 분이서 쓰시면 되고요. 뒤에는 네 분이세요?
네.
네, 네 분 잠깐 대기하실게요.
서준이가 잠든다.
아자, 아자.
서준아, 귀신 나면 아빠가 소리 지를게. 저리 가라고.
야, 하고.
아유, 깜짝이야! 어이씨. 아이, 너무 빠르잖아. 예상을 못했네.
야, 아, 야, 아빠가 제일 먼저 소리 질러.
아이씨. 아이씨. 아이, 준비하고 있는데. 아이,
욕하고 있어.
욕 안 했어.
야, 아빠는 깜짝 놀랐네. 아무 생각, 예상도 안 한, 예상 안 한 상태에서.
여기서 또 나올 것 같아.
아이, 너무 빨리 나왔잖아. 아이, 저쪽부터 나올 줄 알았는데.
어, 깜짝이야. 야, 정말 깜짝 놀랐어. 가슴, 심장이, 심장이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어.
어이씨, 놀래라.
너 괜찮았어? <laughs>
근데 너무 어둡다.
어두워서 보이질 않네.
그, 그 키면 줘야 돼. 아닌가?
아니요.
후레쉬 켜면 안 된대.
후레쉬는 안 켰어.
응, 응.
어.
근데 안 찍히네, 어두워서.
어.
어차피 소리만 녹음되겠다.
아.
안 보여?
아, 안 보여.
어두워.
안 보여.
음, 어, 너무 어두운데?
너무 어두워.
여기 있으면 또 나올 것 같아.
아, 잘, 귀신이 있나 잘 봐.
음.
아유, 깜짝이야. 이 심장 약한 사람들은 하면 안 되겠네.
저기 또 있네.
음.
그러니까.
어디서?
저기 앞에 뭐 있어?
어? 저건 그냥 마네킹 아니야?
저, 그러니까 저기다 시선 돌리고 옆에서 탁 튀어나오는 거야.
뭐야? 어. 야, 이 반대쪽을 잘 봐.
음.
<laughs> 저 반대쪽을, 저거 서 있는 반대쪽을 잘 봐.
공, 공포 영화의 정석이야.
여기? <laughs>
저거
빨간 화살표.
움직여. 어, 움직이네.
사람이다, 저거.
어.
사람이야.
응.
어, 어. 귀신이야. 사람이 아니고.
응, 귀신이야, 귀신. 예.
오래, 서준아.
아! 아! 어이, 저리 가, 저리 가. 아, 저리 가. 아, 아, 씨. 아, 아.
야, 아빠 도망가.
넘어질 뻔했어. 씨. 아, 넘, 넘어질 뻔했어. 오.
야, 아빠 왜 저래?
네. 아, 예상을 했는데. 아, 씨.
어, 깜짝이야.
여기에 있다가 갑자기 여기서 나와.
어.
아, 야, 씨, 깜짝이야. 아, 야, 아빠 봤어? 어, 야,
아. 아.
자기만 도망가고 있어.
아씨.
야, 맨 뒤에 있다가 맨 앞으로.
아, 저,
어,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어? 어디 있어?
아, 저기, 여기, 앞에.
아, 이제, 아, 이거 어느 쪽에 숨어 있을 거야, 이거?
또 옆에 숨어, 있, 숨어 있을 거야, 또 옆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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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숨어 있을 거야.
아, 아, 숨차.
잠깐만. 아이씨. 아무래도 저, 위에, 위에서 뭐 내려오는 거 아니?
아무래도 어디야? 어, 위에서 내려오는 거 아니지?
여기 거미 있잖아, 여기.
수녀님이야, 수녀님 귀신이야.
아유, 수년이.
<laughs> 음, 어딘가에 나올 것 같지 않아?
순이, 순이, 저쪽.
저쪽으로 가래.
아,
자꾸 딴 데 보게 돼.
아! 아이씨, 하지 마! 아, 여기가 건너는 거지, 여기.
깜짝 놀래다가 막
잠깐만.
아, 웃겨. 아, 차 온다, 이쪽으로.
야, 차 온다, 차 온다, 조심. 어. 아,
아우, 너무 웃긴다. 아, 너무 웃겨.
나온다 이거.
아,
아, 아, 진짜. 저기 열차 온다.
저 열차, 열차.
아, 음악 소리?
아,
아, 아, 웃겨. 그치? 이런 데서 나올 것 같지? 아, 아, 우리가 좀 한시름 놓을만 하면 또 나올 것 같아.
아, 아이고. 아이, 아이,
아, 아빠도, 근데 아빠가 제일 웃기다.
아,
야,
여기 한 바퀴 도는 거야, 호수?
그런가 봐. 성준이가 제일 안 놀래는 것 같아.
응.
어,
아까 뒤에서 나
어, 물귀신. 호수가 있으니까. 여기 어딘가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니야?
거대한 불.
와! 아이, 아니야, 저기 저승사자, 저승사자.
내려와봐.
이, 유아 아이돌.
물귀신 나올 것 같다니까. 유아이돌 해보라 그래, 빨리. 어? 유아이돌.
노래 불러봐, 노래.
<laughs> 춤추라 해.
춤추라 그래.
어?
나 미칠 것 같아.
목 쉴 거.
어?
자기 목, 얘 자기 목, 목 쉴 것 같대.
어.
아, 예상된 곳에서 나오긴, 나오는데도 놀래네.
음.
어.
음.
아,
아, 더워. 저 안에 집은 뭐야?
그게? 저 안에서 날라오는 거 아니야? 여기서? <laughs> 여기서 날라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귀신.
그러면 진짜 귀신이야?
다 온 것 같은데?
다 왔나?
나 아까부터 계속 엄청
음.
아, 어, 그래.
크게 소리 질렀는데?
아, 깜짝 놀랐어.
또 나, 또 나올 거야.
또 나올 것 같아?
응, 좀 이따.
어.
아니면 위에서 또 달려.
어. 어.
야.
여기서? 여기 길가라서 안 쉽지 않아? 어, 여기 소리가 들리는데?
뭐가, 뭐가 하나 있을 것 같다.
아, 여기 하나 있겠네.
응.
어. 아, 여기 하나 있겠어.
어.
야, 옷 다 젖었어요.
아, 어, 꿉꿉해.
어, 똑똑해.
아, 다 왔나 봐. 여기 뭐 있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분명히 있다, 여기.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무조건 있어.
내가 먼저 갈게.
무조건 있어.
무조건 있어.
아, 들어가는 거.
저거 봐.
어, 너또 시간이.
아!
야! 저리 가!
싫은데?
아! 엄마! 하이파이브 하고 가, 하이파이브, 서준아.
괜찮아.
왜 울어? 울지 않는다 그랬잖아.
너 안 울기로 했잖아.
에이, 서준아.
너 여기 나올 것 같다고 했잖아.
음.
따라와. 따라.
자.
오지 마. 오지 마. 했어, 엄마가. 오지 말라 했어. 야, 제, 제가 제일 무섭냐?
야. 아니?
응? 응?
긴장하고 있었지.
됐어, 이제 그만. 이제. 아,
뚝뚝뚝.
아까 그지. 야, 너, 너가 저기서 나올 것 같다고 그랬잖아.
그러게.
<laughs>
아이고. 화살표가? 어, 여기 맞지? 내가 앞에 갈게, 내가. 예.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어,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옷이 완전 다 젖었어.
어, 어디야? 여기로 가란 소리지?
응. 어?
응, 됐네. 여기, 여기 가운데 하나 있다. 저기 있네.
가운데 하나 있어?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잠깐만.
여기 있네. 잠깐!
아, 잠깐만.
잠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laughs>
얘 놀랬어.
오지 마세요!
얘 놀랬어요. 얘 울어요. <laughs> 어떻게.
오지 마세요!
아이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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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악수하고 갈까? 악수하고?
괜찮아, 괜찮아. 여기, 여기, 여기 착한 귀신이네.
<laughs>
여기 착한 귀신. 마지막은 착한 귀신이야.
아, 웃겨. 잠깐, 화살표. 이쪽이야, 이쪽, 이쪽, 이쪽.
어디, 어디, 어디. 아이고. 아, 아직 남았어요?
응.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대. <laughs>
여기야, 여기, 여기. 아,
아이고, 어떡해.
아유, 아유, 웃긴다. 하나 더 남았다.
아, 저 전기톱으로 놀래킬 거였는데.
어, 전기톱으로 놀래킬 뻔했는데.
엄마! 아! 어이씨, 떨어뜨렸어.
<laughs> 어이씨, 떨어뜨렸어.
아, 옆구리, 아우.
<laughs> 아유. 야, 아빠 옆구리 아픈데.
아파, 아우. 아우, 근육, 근육, 근육 놀랐어. 어떡해.
어, 여기서 바로 나올 줄 몰랐는데?
어.
여기, 야, 아까 우리가 들어갔던 데 아니야, 여기?
아, 여기 거기야? 그러네.
우리 아까 들어갔던 데지?
코스였구만. 아직 많이 남았네.
여기, 여기 안에 있어, 그치?
어, 어.
어, 저기다. 저기 있어. 야, 여기 건너갔어, 그치? 눈에 보이니까.
괜찮아? 아니야, 근데 옆에서 또 나.
아니, 눈에 보이니까 다시.
아, 아파. 아.
근데, 야, 저기, 어, 저기 아니야? 딴 데야?
잠깐만.
딴 데네.
왜? 왜?
오!
어휴, 저리 가. 엄마, 저리 가. 어, 싱이다, 싱. 싱.
야, 이모, 이모 봐.
싱이야, 싱. 야.
이모 잡아야 돼. 이모 잡아줘.
아, 근육이 놀랬어.
손 잡아줘.
아까, 아까 사진 찍었던 아저씨.
어, 사진, 사진 찍었던 아저씨야.
아, 찍, 아까 사진 찍었던 아저씨.
사진 찍었던 언니야.
자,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
아. 아.
봐봐, 멋있다.
아, 나 어떻게. 아, 너무 아파. 아.
야, 여기 너무 멋있는데, 서진아? 해파리다, 해파리. 바닷속이네.
어,
또 나타날 것 같지 않아? 멋있다. 그치?
어, 미디어 아트래.
미디어 아트래.
아, 끝나.
손 흔들어줘.
이쪽으로 가셨다가 여기가 동굴이거든요.
동굴.
아, 동굴을 돌아서 나오시면 되세요.
네. 우리가 아까 갔던 데다, 여기 동굴.
아, 어.
그치?
동굴. 동굴에도 있겠지?
어, 동굴 돌아서. 아유,
<laughs>
사람인데, 그치? 여기 큰이모 놀랬어.
어.
아, 동굴을 들어갔다가, 어, 여기 동굴 아까 잠깐, 어, 돌아 나와야
그 다시 돌아 나와야 돼.
아, 아까 갔던 데구나.
돼, 여기로. 어. 저 끝에 뭐가 있을라나, 또?
아, 끝에 있어. 동굴 끝에 있을 것 같아. 거기 돌 때.
동굴 끝에 있을 것 같아. 어.
응. 아,
아, 큰이모가 깜짝 놀라니까 우리가 먼저 가자.
이거는 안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졌어?
아 진짜?
어, 어. 한 번 울고 나니까 안 무서워졌대, 이제.
이게 아까 위에 위에서 뭐가 떨어질 줄 몰랐지.
<laughs> 어.
아, 그게 놀라.
이제 한 번 울고 나니까 안 무서워졌대. 아, 역시.
아빠가 소리 질러서 더 무서웠지?
어. 아빠 때문에 더 무서웠어.
아.
그치? 저기 소리 질러.
<laughs> 누, 누가 소리 지르는 거야? 무슨 소리 저렇게 질러?
아, 웃겨. 아.
아,
여긴 진짜 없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없어?
없어?
나와!
없어?
나와! 빨리 나와!
나와!
나오려면 나오려면 나오셔 빨리.
나오려면 나!
진짜 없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으면 됐어.
아, 다행이다.
저기 뭐?
아,
야, 여기 저 사람들 소리 지르는 거 봐.
아,
아. 야, 땀. 이거 봐, 땀.
어, 땀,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어떡하면. 와, 장난 아니야.
아, 아, 너무 더워. 와, 사우나인 것 같아.
우와. 아우.
와, 땀이 막 줄줄 흘러 그냥.
와. 혼자만 살리겠다고 도망치는 것처럼 진짜 그렇게 도망을 치던 우리 아빠. 아, 아, 아우 더워.
아.